여기는 깡나네 집이고요.
네.
오늘 깡나랑 원래 제가 깡추템을 찍고 싶었어요. 근데 여기가 정말 지금 그런 걸 찍을 수 있는 환경이 절대 아니에요.
아예.
여기는 뉴스에 나와야 되는 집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삽니다. 그거 있죠, 호더. <laughs> 쓰레기 호더.
호더나 그런 거 있잖아요. 아니, 여자 있다?
아, 쓰레기 더미에 사는 여자가 있다? 그 동사무소에 나와가지고.
우리 집 와갖고 쓰레기 집이라고 되게 뭐라 하더니 여긴 더해! 그래서 편성이 급히 변경돼서 이번에 할 컨텐츠는 랜덤 뽑기 화장하기 겟레디 윗미입니다. 깡나 언니네 집이 진짜 장비가 엄청 좋아요. 거의 방송국급 장비라서 여기 옆에 모니터가 있어요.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자꾸 일로 시선이 가. 또 왜 옷을 이렇게 입고 와가지고 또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자기 그 결혼 100일 기념 파티에 나를 초대해가지고 나도 같이 그 초를 부르래. <laughs> 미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집히는 대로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 선크림을 사용하겠습니다. 오늘 쓸 선크림은 바로 요 메디힐의 티트리 수딩 선크림입니다.
와.
언니랑 저랑 진짜 성격은 되게 비슷한데 약간 색조 취향은 엄청 또 다른 편이거든요.
응.
저희가 그 대신 이 피부 타입은 또 꽤나 비슷해요. 되게 예민 보스라서 진짜 좀 뭔가 하나 잘못 쓰면 완전 뒤집어지고 난리 나고 바로 티가 나거든요.
응. 그쵸. 뒤집어지고. 응.
그래가지고 아무거나 못 쓰는데 선크림은 요 메디힐로 아주 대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름부터 티트리 수딩 선크림이잖아.
응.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진정 효과가 있어요. 메디힐이 또 티트리 제품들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쵸.
마스크팩도 그렇고.
맞아.
그래서 요즘 막 여기 엄청 뭐 많이 났었잖아요.
나도
근데 막 그럴 때 또 가만 못 냅두고 우리는 다 <laughs> 조지잖아.
짜잖아.
근데 이렇게 다 조졌을 때 이 짜놓은 데다가 선크림을 바르면 곪을 것 같고 뭔가 난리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얘는 티트리잖아요.
곪을 것 같아. 맞아.
그래서 피부 진정 효과도 있고 이게 되게 soothing 타입이라 가지고 막 끈적이거나 뭉치거나 하지 않고 되게 이렇게 퍽퍽 발라도 아주 잘 발리거든요.
이게 뭔가 선크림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기초 제품이 아니라 색조 제품군이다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뭔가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바르면은 당연히 더 안 좋지 않을까, 곪고 더 터지지 않을까 이런 느낌인데 얘는 순해가지고 그런 길티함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은근히 선크림에 되게 거부감을 갖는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
맞아, 맞아.
근데 저는 이거 괜찮고 진짜 화장 전에 바르기도 되게 괜찮았어.
번들거리지가 않아. 그리고 일단 보이시죠 여러분?
맞아.
번들거림 하나도 없는 거.
이거는 제 광이에요.
<laughs> 저도 전 지성 피부여서 광.
개망광. <laughs> 그리고 이게 제가 방금 이렇게 눈 막 만지잖아요, 이렇게. 근데 눈 시림이 없어.
맞아요. 이거 눈시림 없어요.
눈가가 그리고 여러분 그 자외선을 최대한 가려줘야 되는 부위 중 하나예요.
맞아. 선크림 바르면 안 타는 거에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여러분 그 자외선이 주름 하는 거 아시죠?
저는 민감성의 건성이거든요. 그래서 요 티트리 수딩 선크림이 되게 잘 맞았는데 언니는 또 근데 약간 지성 피부잖아.
완전 지성이죠. 민감성 지성.
지성 피부에는 또 요거 이게 있어요.
예.
이거 세럼 밸런싱 선크림. 이게 되게 꾸안꾸 느낌에다가 톤업 기능이 살짝 있어.
맞아.
그래서 마스크 쓸 때 마기꾼이 될 수 있는 지성분들에겐 요거를 추천을 합니다. 언니는 그러면 선크림 고를 때 요것만큼은 진짜 꼭 해줘야 된다.
이런 거 있어.
난 일단 텍스처도 중요한데 선크림 사실 바른 이유가 자외선 차단 효과가 없으면 사실 뭐하러 하나 더 발라.
그치?
그러니까 좀 확실한 그런 자외선 차단 지속 뻥 안 치고 확실하게 검증받은 바쁘다 막.
응. 뻥 아닌. 그리고 또 우리는 유튜버잖아.
응.
우리는 하루 종일 그 핸드폰 보고 컴퓨터 보고 막 편집하느라 이러는데 여기에 그 블루 라이트 차단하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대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 같은 이런 디지털 노마드족에게 <laughs> 아주 좋은 그런 선크림이야.
맞아, 맞아.
아주 똑똑하지.
그걸 좋은 표현을 쓰시네요. 그냥 핸드폰 중독자들이라고 하면 되는.
맞아요. 사실 일은 잘 안 하고요. 유튜브만 봐요.
보면서 핸드폰만. 아, 그리고 나 이것도 좋은 게, 아, 진짜 저는 약간 <clears throat> 난놈이 되고 싶어하는 된 놈이잖아요.
아, 언니 되는 사람이다?
그래. 저 완전 된 사람이잖아요.
아, 발음이 좀 이 혀가 좀 된 발음이 많이 나긴 하는데.
그래가지고 <laughs> <laughs> 좀 환경이랑 동물 애호가여가지고 그런 거 생각 좀 많이 하는데 약간 장난처럼 얘기하고 있지만 진심이에요.
아, 그쵸.
예.
언니 또 동물하면 또 깡나.
예. 아, 예, 그렇죠.
깡나 하면 동물. 깡동동강.
그래가지고 하나를 사더라도 기왕이면은 좀 동물 보호를 한다 하는 거 좀 사는 편인데 얘는 좀 그 바다 친구들에게도 유해하지 않은 그런 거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유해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그 자외선 그 차단제가 바르고 바다에 들어가면 그게 이제 산호를 죽인대요. 근데 그 산호가 클 때 엄청 오래 걸리거든. 근데 그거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게 콩기름 잉크로 이게 패키지가 제작이 돼 있어가지고 환경에도 되게 좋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요 MEDIHEAL 선크림이 요번에 올리브영 기획 세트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요 티트리 선크림이랑 그 클렌징 폼을 같이 구성을 해가지고 무려 40% 할인된 구성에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보세요. 저희가 되게 자신만만하게 우리 집에 화장품 많으니까 내 거 쓰면 돼 이래가지고 믿고 왔는데 바닥에서 골라 쓰래요.
나 이거 좋아. 아. 엄청 열심히 골랐잖아요, 아까 전에.
맞아요.
진짜.
동묘인 줄 알았잖아.
<laughs>
아니 여러분, 제가 오늘 깡추템을 찍으러 왔거든요. 근데 안 찍어요. 저희 구독자들 그런 거 원치 않아요. 이거 봐요. 아, 여기서 어떻게 깡추템을 고르냐고. 오늘의 컨텐츠는 그냥 바닥에서 발굴되는 화장품으로 메이크업 해보기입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근데?
발굴 중이잖아. 쓸만한 것이 있나.
제 화장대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아, 되게 많은데
엄청 많죠? 말이라고요?
너무 찾기가 힘들어.
여러분 괜찮은 부분도 있어요, 저기. 그리고 여기 있는 걸 다 청소해서 조만간 저 화장품 아파트에다가 옮길 거예요.
나 그거 궁금.
저는 이제 좀 새로 산 거 쓸 거예요. 님은 님 거 쓰실 거예요?
파넬? 아니요, 저 언니 거 쓰려고.
아, 그래요? 그럼 아무거나. 나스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있어요.
언니 특집. 네, 이거 써볼게요.
나스 써보세요.
네. 나스 라이트 리플렉팅 파운데이션.
저는 새로 이번에 산 파넬 시카마누 세럼 쿠션. 나는 이거 이렇게 커요. 제 광활한 얼굴을 이렇게 다 가려줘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근데 저는 왜 없어요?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요?
언니는 쿠션이니까 이거 써야지. 나 이거 주고.
인성.
<laughs> 이거 보이세요? <laughs> 근데 나 이거 써봤으니까 너 써봐.
아니 이거 자르자.
싫어. 지금 커서 좋다는데 뭘 자르자.
인성 보였죠?
근데 부드럽더라고요.
거거 익선.
네.
근데 되게 이거 뭐냐 파운데이션도 되게 괜찮다. 이런 베이스랑 또 선크림과의 조합이 되게 중요한데 얘는 그 밀리거나 뭐 그러지가 않아.
맞아, 맞아.
내 얼굴 광 봐.
그러게? 야, 너는 내가 지성이 아니라 네가 지성 같다. 얼굴이 왜 이렇게 광이 돌아? 이 파운데이션이 그런가?
저는 기름이 아니고 광인데요?
아니, 쭈니랑 둘이 내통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러다 바람나는 거 아닌지 몰라.
전화 와요.
<laughs>
얼마나 그 집에 안 붙어 있으면 같이 있어? 그러면 나는 약간 0.1초 고민되는 거 알아?
동문제 같이 있다고 해야 되나?
같이 있다고 해야 되나? 어제도 자고 있는데 전화가 왔더라고요. 난 집인데? 라고 솔직하게 말했죠. 어디 갔어?
어제 싸웠어요.
그리고 오늘 100일이래요.
오늘 100일, 결혼한 지 100일이더라고.
베이스 끝.
베이스 끝. 뭐지? 너 왜 이렇게 베이스 예쁘게 잘 깔았냐? 난 늘 깔면 이 정도야.
아 근데 나 원래 얼굴에 채도가 좀 높아.
그러게?
나는 퍼스널 컬러 검사했을 때도 얼굴에 채도가 높은 편이라더라.
그니까. 지금 네 옆에 있으니까 나 무슨 물 빠지는 것 같아.
그치? 나 혼자 되게 화장한 사람 같지?
빨래통에다 놀고서는
짤순이에다가 달달달달. 이분 저건가? 영혼인가?
<laughs> 그러니까 나 지금
<laughs> 제가 지금 영혼이랑 같이 있나요? 또 세범 파우더. 우와! 이거 약간 한정판인 것 같은 메포에.
메포. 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저희 집에 get ready 하러 온다 그래서는 자기 브러쉬는 다 챙기고 내가 더럽니? 내가 나랑 브러쉬 같이 쓰기가 싫어?
네, 방바닥에서 굴러다니는 브러쉬는 좀 안 돼요.
다른 건 몰라도 브러쉬는 좀 그렇죠.
네.
저도 브러쉬는 따로 이렇게 챙겨놨다.
지도키도 똑같다!
<laughs> 반절.
지도키도 똑같은 사람들.
반절.
저희가 이렇답니다.
인터뷰하러 나오는 건가요?
준 안녕? 어제 싸웠다며? 왜 싸웠어? 나한테 전화했잖아. 안 나랑 같이 있어? <laughs> 난 아이섀도우 할 건데 아이섀도우 생각보다 많이 주웠어. 그래서 요거 일단 삐아의 파이널 섀도우 팔레트 마들렌 주워왔고 요거 뭐지?
네.
머랭. 머랭.
둘 다 삐약 거 주워온 거예요?
그래 머랭.
아 진짜 머랭.
근데 요게 써보고 싶어. 마들렌.
준 한번 인사해. 이거 옥슈슈 거에 출연할 수 있는 기회야.
그래. 앞으로 와. 오빠 얼굴도 제일 작으면서.
그래.
아니면 아예 뒤로 가.
그래, 아예 뒤로 가.
사람들이 아 이거 원근법이구나 이렇게 느끼게.
그래. 금동이 출연.
안녕.
안녕. 아 이렇게 많이 가졌는데 쓸 게 없다는 게 말이야.
이거 뮤드 쓰세요 뮤드.
그래, 묘도 써야겠다.
아니면 언니 이거 써볼래? 머랭? 오늘 진짜 통그로 특집이다.
아 진짜 나 이거 진짜 오늘 머랭까지 쓴다.
이거 약간 쿨 톤인 것 같은데?
그래, 그럼 오늘 어차피 저 통그로 한 김에 통그로 특집으로 가봅시다. 와우, 진짜 통그로다.
와우, 통그로.
저 이거 완전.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내가 혼자서 이렇게 화장하고 혼자 웃고 이런 모습들 위주로만 보잖아. 그래서 내가 약간 되게 얌전한 사람인 줄 아셔. 인프피에다가.
너 완전 사기꾼이구나. 여러분은 속고 있어요.
사기꾼이라기보다 혼자서 이렇게 떠들면 미친년이지. <laughs> 근데 사실 저는 친구들이랑 있으면 살짝 ENFP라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듣고 되게 시끄러워요. 저 말이 엄청 많아요.
엄청 식.
아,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살짝 적응을 못 하실 수 있어. 우리 언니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기빨릴 수 있으시겠다.
하는데 이것도 저의 모습이니까 사랑해주세요.
이게 본 모습이에요, 여러분.
사랑해, 이거 맞나? 사랑해주세요.
<laughs> 이게 뭐야?
당신은 사랑 몰라 이거? 옛날에 배우잖아.
아, 노래는 안 돼. 수만 배운 적이 없어요.
이것도 배운 적이 없다고?
네.
이거 맞겠지? 근데 이건가? <laughs>
이거 아니야? 뭔데?
근데 색깔 되게 예뻐. 이 눈두덩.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네 위에 올리니까 왜 이렇게 채도 높게 나와? 이거 실제로 봤을 때 안 그런데? 너 진짜 카메라 빨 잘 받는다.
그치? 나 연예인 했어야 돼.
<laughs> 야, 너 진짜.
내가 10cm만 컸어 봐.
진짜.
언니 나 근데 이거 되게 마음에 든다. 이거 나 주라.
안 돼요.
왜? 언니 어차피 안 쓸 거잖아.
왜냐뇨?
이거 산지 솔직히 얼마나 됐냐? 얼마나 됐어?
알았어, 가져가.
솔직히 진짜 아니 그냥 궁금해서 그래. 얼마나 됐어?
시딩 준 거예요.
아 그래?
네.
삐아님 감사합니다. 저에게도 좀 보내주시겠어요? 이렇게 예쁘게 잘 바를 수 있는데 왜 안 보내주시죠? 저 이거 바를게요. 나 근데 요즘에 살짝 그냥 눈두덩이에 총총펄 느낌으로 그냥 은은하게 올려주는 거 좀 좋아한다? 사람은 조금씩 변하잖아, 알지?
그러시군요.
참. 뭐랭.
여러분 저 진짜 코로나 걸리기 전까지만 해도 아 진짜 감기 가지고 약간 막 이랬거든요.
아 맞다.
솔직히 말하면 엄청 아프잖아.
나도 아프진 않았어.
딱 그냥 감기 몸살 정도예요. 근데 이 후유증이 진짜 미각을 잃고 후각을 잃고 목소리를 잃고
나도 미각 잃었잖아. 후각도 잃었고. 그래서 나 진짜 심각하다고 느낀 게 똑추 발바닥에서 꼬순내가 안 나는 거야.
안 나.
그래서 나의 그 후각이 돌아오는 을 알리는 시그널은 똑추의 발바닥. 근데 아직 안 나요.
나도 아직 안 나요. 저 지금 걸린 지 한 2주 돼가거든요.
2주.
근데 안 났고 그리고 또 뭐지?
언니랑 나랑 하루 차이로 걸렸어. 안 나요?
안 나고 아 왜 그러시는데요 오늘?
안 나요? 안 나요? 강 안 나요?
<laughs> 머랭 씨.
뭐랭.
그래가지고 안 나고 그래서 미각을 잃으니까 근데 사람들이 그러는 거야. 아, 미각 잃으면 살 빠지겠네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없어진 미각을 자극할 수 있는 진짜 미친 자극 막 마라탕 이런 거
그치 그치? 그리고 나 마라탕 시켜 먹었잖아. 그래서 몇 달 만에 냉면도 시켜 먹었어.
이게
사람들이 냉면 먹으면 조금 느껴진다고.
그래?
근데 안 느껴지더라. 마라맛 안 느껴지던데?
나는 그 마라의 알싸한 느낌만 나는 거야. 그 플랫한 맛은 안 느껴지니까 진짜 리얼 자극적인 음식만 먹어서 살 포동포동 찌고 우리 아까 우리도 얘기했잖아.
맞아 맞아.
약을 먹어야 되니까 세 끼를 다 챙겨 먹고 포동포동해졌어요.
살이 쪘어요. 그리고 저 이거는 그냥 제가 갖고 온 거 쓸게요. 대체품이 없으니까.
나 이거 근데 부서져가지고 새로 꺼내야 되는데 새로 사놓은 거 어디 갔는지
이거 누르면 그래도 꽤 잘 눌려서 다시 붙는데.
아 버렸어.
헉? 이 새끼. 눌리면 살아나는 아이를 왜 버려? 오늘은 삐아 거를 섞어서 애교살을.
저는 좀 지금 점점 관 속에 들어가야 돼. <laughs> 저 유령 신부 돼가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아니야, 난 살릴 수 있어.
보이시나요, 여러분? 저의 애교살. 저희 애교살 맨날 DM으로 언제 공부하냐고 또 문의해 주시는데 4월 아마 한 20일 정도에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번보단 빨리 하네.
엄청 요즘에도 계속 문의가 와. 역시 저희 거만 게 없죠?
잘 먹. 그래서 저는 오늘 애교살은 이걸로 할게요. 뮤드에 있는 팔을 올려.
하세요 하세요. 괜찮아요. 이거 봐요 여러분. 너무 너무 너무.
입체감이 빡 생겼죠?
아, 콧물. 아, 그리고 여러분 잔기침이랑 콧물이, 그리고 재채기도 나오고.
맞아. 나는 이 미각이랑 후각 좀 빨리 돌아갔으면 좋겠어.
나도.
뭘 먹어도 맛이 없으니까 진짜 삶의 질이 개떡락하더라.
그러니까 뭘 먹어도 맛없으니까 맛있는 걸 찾기 위해서 계속 먹어.
근데 난 그걸 알았어. 쭈니 언니 방구 냄새도 못 맡고 입 냄새도 못 맡는다 그랬잖아.
응, 응.
비염이라서.
어어.
그런데 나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니, 사람인데 그래도 콧구멍이 뚫려 있는데 그걸 아예 못 맡는다는 게 말이 되나.
어, 어.
약간 그냥 사랑으로 덮고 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안 날 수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사랑이어서, 어. 어. 어.
그래서 이거는 사랑이 아니었다. <laughs>
맞아, 그렇다. 최고의 혼수는 비염이다.
약간 데일리한 느낌으로다가 했습니다. 저 쉐딩 주세요.
쉐딩, 아, 제가 쉐딩을요, 지금 건진 게 없어가지고.
아, 이거 되게 노란색이잖아.
네, 너무 좀 노란색 쉐딩을 지금 요새 쓰고 있어요.
저 이거 쓸게요.
네. 아! 코 쉐딩 하는 건 따로 있어요.
5,
어디 갔지?
5, 4, 3, 2, 1, 땡!
아, 잠깐, 잠깐.
저희 거 쓰겠습니다. 로아르입니다.
여기 있다!
아, 이거 뭔데? 어디 건데?
아멜리.
되게 오랜만이네? 아, 이거 그 마카롱 그레이?
네.
궁금했어. 내가 근데 요즘에 PT도 하고 필라테스도 하고 테르민이었잖아.
저는 눈썹. 너 요새 체육인이잖아. 응.
그래서 살이 살짝 빠졌어요. 살짝. 많이는 안 빠졌고. 그래서 코가 좀 얇아졌어.
높아졌어요!
그치?
제가 오죽하면 와서 야, 너 뭐 했어? 코가 뭐 이랬다? 이랬는데 사실 뭐 한 정도의 코는 아니니까. <laughs>
맞아요.
뭔가 애가 입체적으로 바뀌었더라고요.
나 살찌면 코에 살쪄.
내 앞에서. 너 좀 쪄도 돼, 코 하도 작아서.
아니 근데 이게 코가 옆으로 뚱뚱해져.
내 앞에서? <laughs> 지금 그게 아니라 네 옆에 있으니까 나 너무 지금 돋보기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laughs> 우리 진짜 다른 얼굴 특집, 그쵸 여러분?
다른 얼굴.
나 약간 구피 닮은 것 같아.
집이야.
우리 집 구피 나 새끼가 우리 집 구피 새끼가 이렇게 생겼어.
<clears throat> 물고기? 그러면 첫째는 못 살린 거야?
아니 내 친척 동생이 우리 집에 와 있었어. 근데 내가 진짜 옛날부터 구피가 난태생이라서 새끼를 낳는단 말이야.
응.
새끼를 낳는 걸 너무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내가 12시간을 진짜 그 앞에서 이렇게 쳐다봤는데
진짜 할 짓 없나 보다 너도. 영상이나 올리세요.
아무튼간에 그렇게 봤는데도 못 봤어. 근데 친척 동생이 양치를 하는데 갑자기 언니! 나왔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디 어디! 이러는데 먹었어!
<laughs> 있었는데요.
먹었어! 없어요!
없습니다.
먹었어! 이러는 거야. 합! 하고 먹었다는 거야. 그래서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왜 자식을 먹지?
한 입 딱 사이즈긴 하더라. 아무튼 먹혀가지고 그 후로는 계속 우리가 4시간 동안 아기를 낳으면 친척 동생이 어미를 들고 레영이가 그 새끼를 건지고 나는 옆에서 이게 아기가 나오는 거를 동태를 확인하는 그런 역할을 해서 4시간 동안 한 30마리 정도를 구했습니다.
산파했구나.
이거 베네피트의 Precisely My Brow Pencil.
뭐 유명템이죠.
그쵸.
난 진짜 계속 그거 써. 한 번 익숙해지니까 또 다른 걸로 못 가겠어.
얘가 되게 왁스 성분이 많잖아. 그래서 발색이 엄청 잘 돼요.
응. 응.
떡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응. 딱 좋아. 이렇게. 오, 역시 잘 그려.
역시 메이크업 잘해.
뭐야? 갑자기 왜 그렇게 칭찬해줘? 여기 많은 게 담겨 있어요, 이 영상에.
잘 보이려고.
이 영상에 터지면 이 언니는 골로 갑니다.
슈슈랑 전 싸울 일이 없어요. <laughs> 서로 망하거든. 나 쉐딩 브러쉬 이거 내 거야? 아니구나.
내 거야. 도둑이에요, 도둑!
페리페라 V shading 3호. 나 내일 또 내쇼라 나가.
그거? 그거 할만해?
응.
나는 솔직히 말하면 하고 싶거든? 왠지 딱 내 스타일일 것 같은데 주먹공포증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있어. 약간 가창 그런 거 시험 보면 염소 소리 내면서 노래 부르고 리코더 볼 때 이렇게
<laughs> 단소할 때 소리 아예 못 내는 사람?
연습 시간에는 진짜 기가 막히게 하거든. 테테테 태왕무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하는 애가 저라가지고 그런 거 오면은 눈물을 머금으면서 다.
아, 이거 한번 해봐.
나는 도전이지만 그분들은 그걸 위해서 얼마나.
아니, 왜냐면은 쇼호스트 분들이 되게 잘해주셔. 너 또 리액션 부자니까 잘할 수 있어.
나 요즘에 그래서 정신병원 가서 약 먹잖아, 언니.
그니까.
불안장애 없애려고.
나는 또 내가 또 이상하게 긴장은 또 안 하잖아. 그리고 나는 왜 긴장 안 하는 줄 알아? 아무 생각 멍.
그것도 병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뭐 아무리 막 이렇게 되게 중요한 일이다 이래도 긴장을 정말 하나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긴장을 어느 정도는
지금도 너무 긴장 안 해 보여.
해야지 준비를 하잖아요. <laughs> 그 준비를 하고 막 열심히 이런 게 있는데 나는 진짜 그러니까 나는 뭐든지 약간 그냥 다 애드립으로 퉁치면 되지 이런.
인생도 애드립으로 사시는 분. 아까 언니 그 방바닥에서 구해온 것 중에 이건데 되게 신상인 줄 알고 갖고 왔더니 윈터 체크 아일라이너. <laughs> 윈터.
작년 겨울 한정판입니다.
윈터라니. 근데 좀 예뻐 보여서 갖고 왔어.
아, 너도 되게 막 이거 안 닫아놓는다. 나 이런 거 못 보는데. 아.
저 방 꼬라지 보셨죠, 여러분? 진짜 어이가 없네.
나 약간 강박증 있어. 이런 거 열어놓고 이런 거 못 참아. 그거
아니, 쓸 건데 왜 놔두냐고. 꼭 엄마들이 꼭 이래.
쓸 때만 열어. 쓸 때만 열고 다시 닫고 쓸 때 다시 열어. 알았어?
아이라인 제가 그냥 섀도우로 할게요. 이거 머랭 안에 있는, 아니야. 아까 이 뮤드 안에 끝에 있는 요게 약간 나스 갈라파고스 느낌이 살짝 나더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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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언니 죄송해요. 이거 제가 그렸나요?
야!
아니요, 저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에요.
사실 좋아해.
그쵸? 아씨, 뒤집어.
아, 이럴 때 뒤집어 씌웠어야 됐네.
아, 여기 진짜 겁나 파여 있는데 역시 범인은 <laughs> 그 알죠?
아이!
그 알 같은데 보면 손톱 밑에 살점 같은 게 많이 이렇게 남아서 제가 그걸 잘 많이 바꿨고 여기에 살점이 없다는 사실 결백을 증명을 했습니다.
아, 아, 뒤집어 씌울걸.
네, 저는 범인이 아니었습니다.
블러셔는 저 하나 자랑해도 돼요? 제가 블러셔를 만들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럼 나도 써봐도 돼?
네, 써봐도 돼요. 이거. 그래서 저는 제가 만든 거 쓸게요.
아, 밑에서 써야 돼?
네. 그래서 제 걸 쓸게요. 저 요새 맨날 제 것만 쓰고 있어서 계속 테스트하고 또 뭐가 괜찮나 수정하고.
테스트하고 수정사항 확인하고.
예쁘답니다, 여러분. 슈슈깡 여러분도 나중에 한번 보러 오세요.
언니 진짜 언니도 맨날 이거 테스트하고 있어. 이건 살짝 그 청순한 복숭아?
네, 맞아요.
근데 확실히 내 볼따구에서 조금 더 핑크로 발색되긴 하네.
그렇네요. 블러셔가 그게 문제야. 어디 피부에 올라가느냐에 따라 너무 이게 달라서.
맞아, 맞아.
근데 저는 완전 웜 톤들 타겟으로 나오는 거라.
나 냄새나. 갑자기.
나도 그게 아니라 지금 약간 꿀인내 나지?
꿀인내.
이거 코가 뚫렸어.
발냄새 같은 거.
갑자기 후각을 잃어버린 후각을 되찾았어.
그래. 센 냄새 맡으면 후각이 들어.
이거 무슨 냄새야? 와, 냄새 미쳤.
Wow. Wow.
나 지금 그래서 순간 아니 브러쉬가 안 빤 냄새인가.
It's the wow. 난 순간 언니 발냄새가 증폭한 줄 알았어.
아우.
아, 이 언니. 역시 쭈는 사랑으로 사는 것인가? 이런 컬러예요. 같은 색깔 바른 거지?
응.
아까 전에 그 무지개 맨션이라고 이거 요즘에 엄청 핫하잖아요.
맞아.
이 케이스.
응.
또 우리 깡나가 쓰지도 않을 거면서 이거를 깔별로 다 샀더라고요.
응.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와서 신상 테스트를 항상 해요. 여기 깡리브영 와서. 이렇게 해서 아까 발랐는데 내가 아까 이거 발랐나 보다. 3번. 아까 3번 발랐습니다. 아, 뭐 발라볼까? 이것도 발라보고 싶고 그리고 이거 있잖아. 제발요. 저에게 관심을 좀 주시.
네.
인성. 인성? 요즘에 이거 페리페라.
맞아요. 저 요새 데일리로 이거 바르고 다니거든요. 1호 티매추에? 티매추인가? 터매추에?
아, 이거 틴매추메. 틴트 메뉴 추천해주세요.
그리고 그거예요? 예, 이거 되게 입술 되게 볼륨 있어 보이게 발리더라고요.
저는 맘찍 로즈 발라볼게요.
네가 그거 바르니까 내가 그럼 이거 바를게.
근데 이거 진짜 케이스가 미쳤어.
너무 예뻐. 이거 케이스 몰랑거리는 거 아니고 이렇게 딱 틀이 잡혀 있는 거야. 이거 텍스처 되게 다들 궁금해하시던데 엄청 포슬포슬한 텍스처예요.
나 이거 줘.
안 돼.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저 이거 받은 거 아니에요.
아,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예뻐요. 엄청 예쁘네. 마스카라를 안 했어요. 저 이거는 그냥 제 거 쓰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귀여달리요. 마스카라 추천템 있나요?
아니, 마스카라를 제가 너무 올해 내내 이걸 써가지고 또 계속 이걸 또 좀 너무 식상한가요?
안 써서? 아, 아니요. 저는 맨날 토니모리 쓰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그거 쓰세요.
이거 써도 되는 거 맞?
아, 이거 꺼낸, 이거 새 거예요, 새 거.
원래 이렇게 생긴 거죠? 솔리?
네, 원래 그런 거예요. 제 속눈썹 붙은 거 아니에요.
천년만년 굴른 안악수나문이 쓸 것 같은
아닙니다. 이거 진짜 새 겁니다. 고대. 아니, 이제 진짜 아닙니다. 고대 바이러스 깨어나지 않아요.
이집트에서 깨어난 것 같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는 이거 써야지 그럼. 나 이게 문제야. 내 애교살이 너무 이러니까 다 웃으면 바로 묻어.
묻어?
자, 머리 하러 갑시다. 나 그런 거 해보고 싶어. 여기서 이렇게 점프한 다음에 다시 팍.
그거 언제 적 거야? 토요일은 즐거워.
<laughs> 일요일, 일요일 밤.
이런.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저희는 이렇게 이거 하고 싶었던 거 맞지?
나 너무 하고 싶었어.
네, 이렇게 저희는 메이크업과 헤어까지 마무리를 해봤고요. 헤어 뭐 하신 거 맞죠?
저 그래도 폈어요.
아, 폈어요?
고데기질 했어요.
저는 이렇게 약간 업스타일 했습니다. 앞에서 보면은 멀쩡해 보이지만 뒤에서 보면 핀이 진짜 정신없이 꽂혀 있어요.
결혼하시나요? 오, 멋있어. 손재주가 진짜 좋아요. 저는 진짜 머리 말리기만 해도 최선을 다한 거거든요. 원래 말리지도 않아서.
그죠?
슈슈랑 같이 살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헤어와 메이크업까지 마무리를 했고 저희의 오늘 Get Ready With Me 너무 시끄러웠다면 저희가 나쁜 아이는 아닙니다. 그냥 좀 시끄러운 아이일 뿐 애는 착해요.
애는 착해요.
<laughs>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깡나 채널
구독, 구독해!